자, 1750년 우리가 산업혁명 이후에 이 사회 경제가 엄청난 속도로 정말 거대한 가속으로다가 지금 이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은 1750년 산업혁명 이후에서 현재까지 이 사회 경제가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맨 위에 저 인구를 보게 되면 산업혁명 이후 1950년, 그러니까 2차 대전이 끝났던 저 시점, 줄로건 저 때까지 점진적으로 인구가 쭉 증가를 했어요. 그러다가 1950년 이후가 되면 가속화를 하면서 인구가 저렇게 증가를 하게 됩니다. 1950년도에 지구상에 25억 명이 살았습니다. 지금은 78억 명, 3배 이상으로 인구가 지금 증가가 돼 있는 것입니다. GDP는 1950년 이후로 10배 이상으로 지금 팽창을 했고요. 비료 소비량이 늘고 에너지 사용량이 늘고 대형 댐의 수가 늘고 물 사용량이 증가를 하고 교통량, 통신량이 기하급수적으로다가 지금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찬란한 문명을 우리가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이 엄청난 이 찬란한 문명을 우리의 두뇌와 우리의 근육의 힘만으로 만들어냈냐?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구로부터 자원과 에너지를 엄청나게 갖다 써야 하는 것이고, 오염 먼지, 온실가스, 뭐 쓰레기를 갖다 퍼부어야 돼서 이렇게 이룬 그러한 문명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세상에 이 지구 자체에도 변화가 이제 일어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온실가스인 CO2, 이산화탄소가 급속하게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성층권 오존층이 파괴가 되고 있고, 기후 변화가 일어나서 지상 기온이 지금 상승이 되고 있고, 해양이 산성화되고 있고, 최근 들어서 새우 양식 생산량이 엄청나게 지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새우가 그렇게 먹거리의 대표적인 음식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오늘날 보면 우리가 피자 한 판을 시키면 뺑 둘러갖고 새우가 둘러싸갖고 나옵니다. 도대체 이 많은 새우들이 어디서 왔냐? 아열대 지방에 가게 되면 그 해안에 망글로 숲이 이렇게 발달이 돼 있습니다. 거기를 다 베어내고 거기다가 새우 양식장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양식 새우 생산량이 저렇게 증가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아열대 해안 생태계가 저렇게 지금 급속하게 파괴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다음 연안의 질소의 양이 이제 증가를 했고, 경작지 면적이 증가를 하고, 그 육상의 생물들이 멸종되는 그 비율이 저렇게 커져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저 경작지 면적이 1950년 이후에 약 한 13%밖에 늘지를 않았어요. 우리나라에서만 논과 밭이 늘지를 않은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경작지가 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인구는 1950년에 25억이었던 인구가 지금 78억까지 그렇게 이제 증가를 3배 이상이 되었단 말이죠. 경작지는 고작 10% 조금 이렇게 증가를 했는데, 야, 그러면 지금 우리가 1950년대에는 이 전 세계 사람의 절반이 그 영양 실조에 시달렸습니다. 지금은 절반이 아니라 단 10% 정도인 사람만이 그 영양 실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인류가 지구상에 등장한 이래 지금 가장 많은 사람이 가장 잘 먹고 있는 시대가 바로 지금인 거예요. 왜 그러면 도대체 농토도 늘리지를 않았는데 어떻게 우리는 이런 일을 이뤄냈냐? 바로 녹색혁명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면적에서 1950년대에 비해서 지금 현재 4배 이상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자 개량을 했고 농약도 쳤고 그다음에 질소 비료를 집어넣어 갖고 우리가 그렇게 많은 생산량을 뽑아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이제 넉넉하게 먹고 있는 이러한 세상을 이제 만들어낸 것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질소 비료를 집어넣는데 이 질소 비료를 농작물이 다 100% 다 이게 빨아들였다라고 하면 별 문제가 없었을 텐데 절반도 못 빨아들여요. 그러니까 이 질소 비료가 그냥 토양 위에 그냥 뿌려져 있습니다. 비가 내려요. 녹아갖고 하천으로 들어가고 강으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우리 연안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현대적인 농업을 하는 모든 지역의 물 생태계는 질소가 과잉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기후 조건만 딱 맞아버리면 강에는 녹조, 그 다음에 우리가 연안에는 적조가 생기는 이유가 질소가 과잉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녹조나 적조가 생기게 되면 그 물 안에 있는 산소를 없애버리면서 물 생태계를 갖다 완전히 파괴를 시켜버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연안의 질소의 양의 증가도 바로 지구 파괴의 중요한 지수로다가 우리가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이러한 녹색 혁명을 일으켰는데 이것이 또 이러한 지구를 파괴를 하는 이러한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이렇게 지구가 지금 현재 거대한 가속으로 지금 파괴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상태가 지속 가능할 것이냐? 인간이 이 지구에다가 어느 정도 이러한 물질을 갖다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1900년 이후에 생물의 총량, 식물, 동물, 심지어 곰팡이 이런 것까지 다 모아서, 그러니까 살아있는 모든 것의 무게입니다. 생물 총량이 1900년 이후로다가 지금까지 큰 그 변화가 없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인간이 만든 물질, 이거는 콘크리트, 자갈과 같은 골재, 그 다음에 벽돌, 아스팔트, 금속, 그 다음에 플라스틱, 이러한 모든 것들의 그런 물질들입니다. 이건 인간이 만든 물질들이죠. 1900년도에는 생물 총량에 비해 갖고 인간이 만든 물질은 고작 3% 정도였어요. 오늘날 지금 현재는 생물 총량의 이 무게하고 인간이 만든 물질의 무게양이 거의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20년 동안에 인간은 이러한 물질을 2배를 갖다가 이렇게 증가를 시켰습니다. 과연 앞으로 20년 안에 또 2배를 증가시킨다라고 하면 이게 과연 견뎌낼 수가 있을까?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물 실험 시간에 유리 접시에다가 영양분을 이렇게 집어넣고 거기에 미생물 한 마리를 집어넣습니다. 한 마리가 두 마리, 네 마리, 여덟 마리, 16마리, 32마리 이렇게 증식하는 걸 우리가 기하급수적으로 증식한다. 마치 여기서 지금 인간의 물질의 양이 증가를 하는 모습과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하게 되면 그때 이 미생물이 그 유리 접시의 절반을 채울 때까지는 시간이 제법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절반을 딱 채웠어요. 한 번만 더 증식을 하고 나면 거기 유리 접시를 미생물이 꽉 채웁니다. 그리고 영양분을 쫙 빨아먹고 멸절을 해버립니다. 바로 지금 인간이 바로 지금 그러한 단계, 여기서 우리가 2배 더 성장을 한다, 더욱더 2배 더 오염먼지를 배출하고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쓰레기를 더 배출한다. 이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우리 인류는 이 지구에서 살아갈 수가 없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날의 지구 위기, 바로 기후 위기의 그런 본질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인간이 만든 세상이 이 자연보다도 더 큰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이러한 상태로다가 이 우리의 이 문명은 지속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 바로 여기에서 기후 위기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지난 이제 1880년 이후에 온실가스 이산화탄소 농도가 이제 증가를 하는 것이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그에 따라 갖고 이제 지구 평균 기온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굉장히 이제 급속하게 빠르게 이산화탄소 농도도 증가를 하고 평균 기온도 이렇게 증가를 합니다. 바로 이제 온실 효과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매일같이 이제 햇빛이 지구를 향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지구를 향해서 이제 들어오는데 들어온 그 태양 에너지 양만큼은 반드시 우주로 빠져나가야 됩니다. 만약 우주로 그게 빠져 안 나가고 계속 지구로 태양 에너지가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지구는 지글지글 끓겠죠. 그래서 이제 빠져나가게 되는데 바로 온실가스가 우주로 빠져나갈 때 그 열을 갖다 일부 못 가게 잡습니다. 인간이 지난 그 산업혁명 이후에 화석연료를 태워갖고 이산화탄소 농도를 공기 중에 0.01%, 그러니까 만분지 1 정도를 갖다가 늘려놨습니다. 그 0.01%가 히로시마 원자 폭탄이 1초에 5개가 터지는 에너지가 원래 이제 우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못 가게 딱 잡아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하루에는 42만 개 원폭 에너지가 터지는 에너지가 우주로 가는 거를 못 가게 그 0.01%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딱 잡았습니다. 그 열을.
이렇게 작은 양인데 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력이 이렇게 엄청나게 커요. 우리 사람도 이런 허벅지에 강한 충격을 받게 되면 멍이 듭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멍이 풀리죠. 그런데 멍들 정도의 충격을 이런 급소를 맞게 되면 우리는 즉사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구에도 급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온실가스예요. 이거는 작은 양이지만은 지구 전체에 미치는 영향력이 엄청나게 큽니다. 오늘날 우리 인류는 이 온실가스를 계속 증가시킨다. 즉 다시 말해서 지구의 급소를 계속 지금 충격을 지금 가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1998년 이후에 인간이 그 화석연료를 태워서 늘려놓은 온실가스로 인해 갖고 히로시마 원자폭탄 29억 개가 터진 에너지가 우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지금 지구에 잡혀 있습니다. 29억 개의 원폭 에너지라고 하면 엄청난 에너지일 텐데 또 생각보다는 그렇게 기후위기가 크게 일어나고 있지는 않아요. 왜 그럴까? 그거는 바로 해양에서 그 열을 갖다 90% 이상 이렇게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 해양이 뭐 빨아들이면 되겠네. 지금 이 그림에서 보듯이 해양도 뜨끈뜨끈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해양에서 변화가 일어났다. 이거는 훨씬 더 우리 인류에게 위험하게 기후 위기를 일으킨다라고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양이 열을 갖다 그렇게 계속 받아준다라고 하는 게 결코 안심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90% 이상을 갖다가 해양에서 이제 빨아들였고, 그 다음에 일부는 토양을 따뜻하게 하는 데 쓰고, 또 일부는 빙하를 녹이는 데 쓰고, 공기 중에는 그 온실가스가 잡은 열 중에서 2% 미만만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걸 갖고 뭐 폭염이 일어났니, 가뭄이 일어났니, 산불이 일어났니, 장마가 길어졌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고작 2% 그 미만을 갖고. 그래서 우리가 대류권이라고 하는 여기서 지금 이 기온이 지금 상승되고 있습니다. 대류권이라고 하는 거는 이 지상에서 구름이 올라갈 수 있는 최대 높이에요. 그러니까 날씨가 일어나는 공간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10km 정도의 높이예요. 그래서 지상에서 이 10km 정도 높이까지 전체 이 공기층에서 기온이 지금 상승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류권 저 위에는 성층권이라고 하는 공기층이 있어요. 저 10km 저 위에는 마치 물 위에 기름이 동동 떠 있듯이 대류권하고 이 성층권에 있는 공기는 서로 잘 섞이지가 않습니다. 딱 이게 분리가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 10km 저 위쪽에서는 예전에는 이제 우주로 빠져나가던 열이 이렇게 올라올 텐데 봤더니 아래쪽에서 온실가스가 열을 잡고 앉아 있잖아요. 못 가게, 우주로 못 가게. 그러니까 저기 10km 저 위쪽에서 열이 안 올라오겠죠. 자, 그래서 지금 성층권에서는 바로 냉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 기후변화를 이제 부정하시는 분들이, 야, 여름철에 이 대도시를 걷다 보면 뭐 에어컨 폐열이 나오고 막 아스팔트가 막 지글지글 끓고, 그러니까 이건 도시화 효과 때문에 이렇게 기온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바로 저 성층권 냉각은 전혀 설명할 수가 없죠. 이거는 오직 온실가스만이 바로 저 냉각도 설명이 가능한 것입니다. 바로 이 온실가스가 우리가 살고 있는 대류권에서는 기온을 상승시키지만 저 10km 위쪽에서 냉각을 시키고 있는 이것도 바로 온실가스의 그런 효과가 되는 것입니다.